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First Bloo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어.
와, 첫판, 처음부터 개판이네.
식사 시간.
뭐야, 결국 안 갔어? 이속 엄청 올렸네. 워워워워, 진정해 친구야.
간다. 휴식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배고파.
딱 실병 바로 빼주면 킬각 나오는데 힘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예카.
어서오세요.
휴식 없어.
<clears throat> 역시 티모는, 티모는 찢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드러운 살점의 냄새.
적이 학살 중입니다.
휘확집.
처형되었습니다.
남기지 말고 다 먹어치워.
일단 포션 한번 먹고요. 위험하니까. 어, 이속 너무 빨라 저거. 솔직히 저거 이속 잡으려면 신속신 가야 되겠는데 티모를 잡으려면 헬멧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애매해.
학살 중입니다.
육 렙 때 한번 더 잡읍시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홍화에 복종하라.
와, 신발 갔어. 양아치인데? 물론 나도 선 신발 갈려있지만 저 친구는 아예 그냥 똥신을 바로 사와왔네. 어우 야,
고기가 먹고 싶어.
설마인데 실명 바로 넣네. 아, 칠 렙 때까지는 좀 사려야 되니까 좀 아쉽, 아쉽다.
식사 시간.
칠 렙부터는 더블유가 사 렙이기 때문에 실명 때리기 전에 한 대 때릴 수 있거든요. 한 대 더 맞아. 형 많이 아프지? 나도 알아. 육 렙이네. 자, 기발 빠졌을 때 한 번 때리고 실명하면 나는 궁으로 대답해주면 되지. 아, 미니언 때렸다. 응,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점멸 빠지. 남, 다 먹어주고요. 바로 이거 올립시다. 돈이 딱 되네. 음, 벌써 마, 마자가 구십칠입니다. 아름답다. 오, 자크 꽤 하네? 오케이, 카사딘 엄청 자르고 있고요. 노턴이라서 그런가 쉽게 자르네. 궁도 안 썼는데. 이거 수학 조심해, 개인. 어, 잡았다. 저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이거 렌즈 바꿨어야 했는데. 아, 깜빡했다. 귀환하고 렌즈를 바꿉시다. 톡.
야, 짜증나냐? 와, 마관, 마관 신발 갔는데 데미지 박히는 거 보임, 보입니까? 와, 역시 선 헤, 헤르메스 신발은 최고야. 거의 다 칠 렙이네요. 이제 얘 끝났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얘가 이제 저 거슬리게 하면 무조건 두 대는 맞아야 돼요. 자, 보세요.
디귿
톡, 톡, 궁, 아, 톡, 톡. 잡았다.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에스 보면 이득임. 이제 렌즈 바꿔주고요.
고기가 먹고 싶어.
사실 렌즈 안 사서 사려고 좋은 거야. <laughs> 말이 안 되는 변명 같지만 말이, 말, 말이 되는 것 같이 보이는 트릭. 이것은 트릭이다.
배가 뛰었어.
자, 마어, 마관신이랑 헤르메스 신발의 싸움 기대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
제압되었습니다.
배고픔이 그치지 않아.
피피.
형 이제 버섯 까는 것도 힘들걸? 나 이제 렌즈 사갔기 때문에. 톡. 아이고 형 반갑다. 안 와? 알겠어.
배고파.
안 오는 게 좋을 텐데 여기 버섯 있어. 어? 얘 여기에 숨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나 난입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뭐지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사딘 죽었는데 미아핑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탑 차이. 탑 차이. 왜 top 차이는 아무도 말하지 않는 거야? 어째서? 좋았어. 십 분 지났습니다. 폭결 터졌고요.
자, 매드무비 템트리 중 첫 번째 이 마법사 채우 샀고요. 두 번째 구인수 갑니다.
식사 시간.
야, 티모 상대 이렇게 편하게 하-, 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자, 이쪽으로 돌아갑시다. 어차피 이 친구 씨에스 먹고 버섯 한번 농사 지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 올 게 뻔하기 때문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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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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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좋아. 티모 울겠죠? 베인일 때도 이렇게는 안 됐는데 코그모한테 이렇게 지니까 되게 기분 상하겠죠? 정글은 top도 안 파주고 bottom만 보고 억울해 미치겠고, 궁은 이렇게 데미지 안 박히고 억울해 미치겠고. 자, 아까 티모 점멸 뺐, 점화 뺐잖아요.
학살 중입니다.
오우, 깜짝아. 자, 티모 점화를 뺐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 이 한번 찍어줘요. 자, 그리고 여기서 대기 탑니다. 우리 티모 이제 기괴한 가면이 나왔어요. 어, 일로 온다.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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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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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학살 중입니다.
<laughs> 어? 이거 핑화 낚시 맞네? 허스님한테 보내야지. 핑화 낚시 되게 좋아하시는데. 핑화, 핑화 낚시 매드무비 찍는다고 하셨거든요. 보내야겠다. 근데 허스님 기분 약간 좀 오묘하시겠다. 모스챔인데 모스챔이 당했어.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거 아깝다. 아, 돈이 안 나오네요. 그냥 이렇게 합시다. 코그모 개사기 인정? 인정해, 어서. 인정하면 너에게 매우 좋을 거야.
휴식 없어.
헐, 너무하네. 네 신발이라니. 너 그전에도 나한테 러브샷 당했잖아. 내가, 내가 먼저 건드려서.
식사
내가 무리해서 러브샷인 거면 인정해야 될 텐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저 친구 또 뒤에서 농사, 농사 받겠네.
너가 수박서리란 게 뭔지 아니? 나는 버섯서리란 거 할 거야. 와, 버섯 되게 맛있다. 어, 이게 어디서 감히. 야, 너 일로와. 야, 너 일로와. 야, 너 일로와. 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디 되지도 않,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에, 씨. 까불고 있어. 야, 니 버섯 내가 밟아줄게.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이런 버섯 지키겠다고 말이에요. 지는 싸움을 계속 싸 이기려고 하네. 야, 너 짜증나. 톡. 어딨어? 아, 형 잠깐만요. 형 잠깐만요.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형이 친구 불렀길래 나도 불렀어. 쌤쌤. 와, 데미지 뭐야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데미지 뭐예요 저거? 뭘 키운 거야? 아, 저 궁 없으니까 그냥 들어간 거구나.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티모 얼씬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티모에게 죽진 않겠다 하면서 풀까지 빼는 그 철두철미한, 철두철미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거 왜 뺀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버섯 빨기 싫다고. 약간 이상한, 미친, 미쳤네. 티모 형, 형은 기미나무로 농락을 하려고 한 거지? 그거 왜, 왜, 왜 간 거야, 룬을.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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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덕, 덕, 덕. 티모 어딨니? 와우.
강타는 이제 별로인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이제 구원 덕분에 살았네. 구원 덕에 살았네. 딱 킬각이었는데 아쉽다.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패시브 있어? 있네? 아니 이, 이거 bottom 얘들 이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얘들 겁나 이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요, 강타 티모, 티모 상대로는 강타 안 좋습니다. 티모 상대로는 치고 빠진 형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뇨, 티모 상대로는 강타 안 좋습니다.
실명이, 실명 묻었을 때는 빼고 실명이 풀릴 때 싸워야 되기 때문에 헤르메스 신발을 먼저 가면서 거리를 계속 내, 내 자유자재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게끔 하려면 난입을 들고 가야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렇군요.
아무리 공속이 빨라도 실명 상태에서는 쓸모가 없거든요. 아이고 여기 버섯이 또 있네. 여긴 없네. 아이고 여기서 버섯이 또 있네. 아이고 여기도 버섯이 있네. 형 일로와. 아, 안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난입 왜 안 터지? 형 이거 밟아줄게 그냥. 남자가 그까이 거 겁먹을 이유가 있나. 형 딜량은 내가 책임져줄게 티모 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걱정 마. 버섯으로라도 딜량은 꼴등은 면, 면하게 해줄게.
내 시즌 때 정글 코그모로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힘들겠죠.
어, 난입 터졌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다 롤. 정말 재밌다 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니가 여기서 왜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 왔다. 아이고. 근데 잔나 손도 빨라. 얘 궁 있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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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걔 힐인, 스킬 힐, 스킬인, 와. 진짜 조마조마하게 한다.
정글 코그모는 빙결 들고 하시면 됩니다. 빙결 들고 하시면 편해요.
정글 코그모는 빙결 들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열정검 가고 매드무비템 세 번째 루난 갑니다. 뭐하냐 미친. 와, 일부러 노린 건데 이거? 야, 이거 간다. 이거 노렸네. 이거 바로 먹으려고 일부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 코그모는요?
원래 코그모는 서, 서폿이 좋으면 자신, kiting 자신 있으면 서포, 서포 믿고 하세요. 띠용 띠용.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잠깐만, 티모한테 죽었다고? 충격과 공포인데? 아니, 하도 죽을 애, 죽을 애가 없어서 티모한테 죽었어. 내가 그렇게 말려놨는데? 형, 그거 버섯이 박힐까 과연?
그렇군요. 언제 다시 한번 해봐야겠네요. 코그몽 스킨은 만우절 때만 구할 수 있나요?
제압되었습니다.
롤 다시 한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요, 코그모 스킨은 그냥 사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진짜 진심으로 싸우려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가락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아니, 뭔가 덤비길래 데미지 엄청 엄청 커서 하는 줄 알았더니 그냥 온 거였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 까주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음, 스킬 딜 엄청 세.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 개소리야. 자, 이번에 매드무비 네 번째 수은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뮤제나 살 수 있었군요. 상디글. 캬.
이거 랭크임.
일겜럭.
이거 랭크임. <laughs> 아니, 이렇게 아니야. 이거 랭크임.
이거 랭크임.
이거 랭크야. 진정해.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이거 랭크입니다. 어제까지는 일 게임으로 테스트한 거고 이거 랭크임.
지금 찾아갑니다.
이거 랭크임. 진정해. 어, 녹턴 던졌다.
아군이
녹턴 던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걸 던진다고? 아, 실명, 실명, 실명 오래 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실명 못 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실명 벌써 들어온 줄 알았는데 뒤늦게 썼네. 아, 형, 시, 실명 빨리 써봐. 손, 손 너무 빨리 썼잖아. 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지금 실명이 너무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가야겠다. 자, 레드 먹으러 갑시다. 왜 레드를 먹냐면 원딜이 진이기 때문에 레드 효율을 보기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먹습니다. 맛있는 레드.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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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엑조디아니? 코그모만 하노?
저분은 저번부터 자꾸 컨셉인지 계속 놀러 오시네. 뭐, 그, 뭐 코그모 구경하러 온 것도 아니고 코그모 궁금해서 온 것도 아니면서 뭐 자꾸 뭐, 뭐 하러 오시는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내 거임. 내 거임. 음, 저기 친구들 있고.
배우게 될 거다.
렌즈가 없으니까 가면 안 되겠고.
버섯 밟혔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정치약 팔다 보면 더블유 무한으로 쏠 수 있나요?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날렸네. 왜 날 날려? 잠깐만, 이거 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잠깐만, 사거리가 에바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가 끝났어.
제압되었습니다.
W가 끝났어. 다 도착했는데 W가 끝났어.
방금 넉백당할 때 수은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넉백 당할 때 수은해도 넉백은 계속 당합니다. 써보고 얘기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말파 궁이나 야스오 에어본에도 airborne 띄워졌을 때 수은 써도 그때 행동은, 행동은 가능한 거지 airborne 상태는 유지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애초에 그것까지 다 풀리면서 바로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였으면 다 수은 샀지.
키키키키.
와, 우리 팀 잘하는 것처럼 보이더니 다 던지는데 그냥? 시원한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내가 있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너희가 막 들어가서 막 싸우고 나서 어? 그러고서 죽은 다음에 어? 잠깐만, 이거 우리끼리 해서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자, 얼막만 가면 매드무비 템티 완료. 바론 가려나? 뚜루뚜 빠라빠빠 다 그냥. 야, 태블망인데 너무 대놓고 들어간다. 어, 뭐야, 나 보였네? 어, 나 보였네? 금, 금. 어, 나 보였었네. 아니, 아니, 자꾸 왜 자꾸 먼저 들어가. 와, 대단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내자, 끝내자.
마무리.
끝내. 유치하 키고 달려. 달려라 코그모. 달려라 코그모. 아, 어, 어, 아, 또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뻥.
승리.
좋았어. 무난하게 승리.